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종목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주가의 이 급등과 눌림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상승 추세를 그려가면서 지금 팔만 원대를 뚫고 이 고점을 뚫는 모습을 이 보여줬었습니다. 자, 이 구월 달부터 관심을 가지셨던 분들은 알테오젠이 왜 이렇게 급등을 했고, 그리고 왜 급락이 나왔으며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갈까에 대해서 이 상당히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자, 앞으로 이제 알테오젠의 이 주가의 향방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이 상당히 고민도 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가장 크게 관련해서는 이 엠에스디의 이 인수 관련된 이슈가 엮였었죠. 자, 그래서 제가 인수 관련된 이슈, 인수가 돼도 좋고 안 돼도 좋다, 그 이유는 이러이러하다라고 여러분들께 이 영상과 정보방을 통해서 다 알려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게 인수 관련 이슈 때문에 급등했던 순간에도, 그리고 이 공매도가 나왔던 순간에도, 하락 추세가 접어들었던 이런 순간에도 계속해서 우리가 이 관심을 가지고 알테오젠을 바라봐야 한다. 그리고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제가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이후부터 해서요, 제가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이 공매도 세력이 나왔던 순간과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을 때 이러한 순간들에 계속해서 매수 타점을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이 반등할 때마다 이 차익 실현, 즉 이게 수익을 내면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왔던 종목이 바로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 인수 관련 이슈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개발된 이 기술들, 그리고 지금 현재 개발되어 있는 기술들의 이 매출 상황까지 계속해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기대감으로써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과 같이 이렇게 고점을 뚫은 상황에서는 앞으로 더욱더 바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우리가 추측하기보다는 지금에 들어오는 이 외국인의 수급 상황, 그리고 이 기관의 수급 상황들을 우리가 고려를 해서 이제는 이 수급적인 측면을 고려하면서 이 전략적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모든 재료들, 그리고 이 수급에 대한 분석, 그리고 매매 전략까지 여러분들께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에서 이 상세하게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알테오젠은 구월 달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진 이후로 이 매수 타점 여러 번 잡았었고요. 이 계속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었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고, 앞으로 알테오젠의 주가 향방을 보시면 이 고점에서 급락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때 대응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고요. 주가의 가격과 이 수급의 분석에 따라서 우리가 재차 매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알테오젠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기업이고 상당히 많은 좋은 재료들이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무료 정보방에 이 많이 참여하셔서 제가 무료 정보방에서 공개하는 이 매수 매도 타점과 함께 알테오젠 관련된 상세 정보까지 받아가시면서 이 매매하시는데 이 많은 도움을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에서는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종목 그리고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잡아드린 타점을 잘 따라만 오시면 어렵지 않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고요. 주요 몇 종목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살펴본 종목은 엘에스전선 아시아예요. 자, 엘에스전선 아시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시월 달에 주식시장이 워낙 좋지가 않았었는데, 자, 시월 달에 들어서 해저 케이블 관련 사업을 수주한다는 소식과 함께 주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때부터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렸었어요. 대표적으로 시월 이십이일과 그리고 십일월 칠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고, 자, 이때 이후로 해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 오셨던 분들은 제가 잡아드렸던 타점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그 타점을 통해서 저와 함께 매수 매도를 하셨고, 저희가 급등하는 순간마다 매도 사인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누적 수익률 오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하실 수가 있으셨어요. 자, 지금도 엘에스전선 아시아 장기적인 재료가 계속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자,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올 때마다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제가 구월달, 구월 이십육일에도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고, 그리고 십일월 일일에도 소개를 시켜 드렸었죠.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이제 머크에서 인수를 한다, 그리고 기술력이 상당히 좋은 기업이다 라는 어떤 소식들 때문에 주가 급등하는 모습을 이 구월달부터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알테오젠이 이제 바이오 종목의 대장주로서 주가가 상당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역시나 공매도 세력이 붙었던 이날조차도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관점으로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린 어떤 즈음에서 여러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급등하는 순간마다 저희가 단타로 대응을 하면서 이 누적 수익률 사십 퍼센트 이상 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전고점을 뚫는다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전고점 뚫고 올라가는 순간까지도 저희가 꾸준히 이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알테오젠은 앞으로도 소멸되지 않은 재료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도 계속 지켜보고 있고요. 자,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관점에서 저희가 적절하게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오게 되면 적극적으로 또 저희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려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에이치피에스피입니다. 자, 반도체 관련해서 이 관련 종목들이 이천이십삼 년도 들어서 계속해서 우상향 추세였다는 거 여러분들 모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제가 영상으로는 십일월 달, 십일월 십삼일과 십일월 십팔일에 영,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고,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주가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기에 상당히 망설여지실 수가 있었지만, 워낙에 재료가 좋고 앞으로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타점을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다음에 무료 정보 방에서 모두 소개시켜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후에 십일월 말부터 십이월 초까지 해서 상당히 급등세가 나왔었고, 저희가 누적 수익률 사십 퍼센트를 달성할 수가 있었죠. 자, 에이치피에스피 같은 경우는 앞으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저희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명확하게 재료가 살아있고 그리고 저희가 적정하게 매수할 수 있는 매수 가격대까지 내려온다면은 다시 한번 더 재차 매수 타점을 잡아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자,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뭐 십일월 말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소개를 드렸었어요. 이미 한 차례 이 급등이 있었던 순간이 있었고, 위메이드는 제가 일 년 전부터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 위믹스 코인 관련해서 이 상당히 많은 좋은 재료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시점을 택해서 이 급등 이후에 눌림목을 적극적으로 저희가 이 공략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영상에서도 제가 이 조만간 다가올 반등 시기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이 이후에 급등이 나오면서 저희가 또 큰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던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누적 수익률은 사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을 했고요. 자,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이 위믹스 플레이의 중동 진출과 함께 상당히 많은 재료들이 아직 남아있고 계속해서 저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은 한미반도체고요. 자, 한미반도체 역시나 반도체 관련 업종으로서 이천이십삼 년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추세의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한미반도체는 후공정 업체들 중에 글로벌 일 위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시월 달에 주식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한미반도체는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약간은 높은 위치의 주식 타점이지만 저희가 이런 눌림목 타점들, 눌림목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영상으로서 말씀드렸고 또 여러분들께 타점으로도 소개를 시켜드렸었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반도체 가격도 계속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하죠. 에이치비엠의 수요도 계속 늘어남에 따라서 한미반도체 계속해서 관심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희가 달성했던 누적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자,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저희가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제가 이제 개인 채널, 저희 주교수의 주도주 채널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채-, 종목이고, 시월 말부터, 자, 그러니까 이렇게 눌림목이 발생했던 순간부터 해서 제가 영상으로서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제가 시월 이십육일과 십일월 십일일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고, 시점이 이때입니다. 눌림목의 저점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타점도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일 차 급등과 그리고 이 차 급등 시에 저희가 모두 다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누적 수익률은 삼십 퍼센트를 달성을 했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 국내 로봇 종목 가운데에서 대장주에 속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고요. 자, 앞으로 이제 삼성의 인수와 관련된 이런 이슈가 또 있고, 그리고 로봇 섹터가 이제 세계적으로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속적으로 제가 관심을 가지면서 이 적당한 시기에 매수 타점이 왔었을 때 또 공략을 해서 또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게 또 타점을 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볼 종목은 이 에코프로 비엠이고요. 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도 중순에 상당히 고점을 많이 찍었었죠. 그리고 그 당시에 저희가 이제 부분 이 매도를 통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실현을 하고요. 계속해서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던 이차전지 섹터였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 섹터에서 대장주 역할을 했던 에코프로 비엠이었죠. 자, 하지만 주식시장이 시월 달에 이제 바닥을 찍었고요. 이 십일월을 맞이하는 즈음에 해서 이 에코프로 비엠의 이 상승 가능성을 저희가 분석력으로 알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공매도 금지 조항, 이 법안이 시행됨에 따라서 에코프로비엠이 어느 정도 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을 했었죠. 자, 그래서 저희가 영상을 시월 말부터 해서 적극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고, 이 반등 시에 저희가 어느 정도 매도하는 관점으로 접근하고 또 추가적으로 매수 타점까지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자, 누적적으로 저희가 이 삼십 퍼센트 수익률 달성했고요. 자, 앞으로도 계속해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비엠 이차전지 섹터가 이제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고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저희가 매매 관점에서는 어디까지나 이 저점 매수 전략으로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저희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면서 적정한 매수 매도 타점이 온다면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원전 부흥기에 접어들었을 때 상당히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하지만 그 이후에 이 횡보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줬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과정에서도 저희가 이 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께 어느 정도 차익 실현하실 수 있는 타점을 말씀드렸었죠. 자, 시월 말에 역시 두산 에너빌리티도 저점을 찍으면서 다시 한번 더 반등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겠다라고 저희가 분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도 시월 삼십일에 그리고 십일월 십삼일에 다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께 적절하게 저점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반등하실 때 수익 내실 수 있게 다 안내를 해드렸었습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요, 원전뿐만 아니라 이 친환경 에너지 관련해서 계속해서 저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그래서 앞으로도 뭐 장기도 그렇고요, 단기도 그렇고 모든 관점에 저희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고, 저희가 계속해서 관심 지켜보고 있고, 그리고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이 두산 에너빌리티 적정한 매수 타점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자, 이전에 저희가 누적 수익률 삼십 퍼센트 냈던 것처럼 이보다 더 큰 수익률도 달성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이제 여러분들께 종목 정보를 제공을 해 드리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 그리고 이 등락률 상위 종목들 모두 다 백여 개 이상의 종목을 매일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백여 개 이상 종목들 중에서 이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그 재료를 가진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종목들과 또 주가를 올릴 만한 재료들 모두 다 이 선별을 해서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종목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이런 종목 이외에도 여러분들께 이 계좌의 수익을 가져다 줄 만한 이런 대박 종목들에 대한 이 추천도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추천 종목들을 통해서 충분히 여러분들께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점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제 공개하지 못한 이런 수익 나는 타점에 대한 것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전에 이제 저희가 이 제공해 드렸던 타점 정보들을 보시면은 아주 짧은 기간입니다. 짧은 기간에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과 이 비중 정보를 모두 다 말씀을 드려가지고요. 짧은 기간에도 이 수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매매 이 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렸어요. 자, 이런 식으로 스윙에 관련된 매매 타점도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또 장기적인 투자 측면에서도 원하시는 분들은 또 저희가 제공해드린 장기 투자 관점에서의 모아가는 형식의 이 매매 전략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이 백 명 선착순 입장 가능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무료 정보방을 여러분들께 이제 공개를 하겠고요. 이 상세한 종목 정보와 그리고 이 대박 종목 추천 그리고 수익 나는 타점까지 제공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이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로요, 제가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리고 있는 종목명 또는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는 저희가 무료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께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에 참여를 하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정보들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무엇보다도 이 저희 이 무료 정보방 모두 다 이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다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유롭게 이 궁금한 점이 생기셨을 때 언제든 이 질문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질문 많이 해주시면요, 저희도 성심성의껏 여러분 질문에 답변을 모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도요, 저희가 드리는 이런 정보들을 통해서 한 번씩 수익이 나셨을 때 이 수익 인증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